자, 오늘은 우리 이제 미국으로 화요일 3일차 같으세요. 우리는 곧 또 나갈 건데 오늘의 일단 daily look은 이렇게 됩니다. 오늘 치마를 입으셨네요.
네, 오늘 좀 치마를 한번 입어봤어요.
네, 오늘은 어디 가나요?
오늘 이제 아침을 먹으러 가고요.
네.
브런치를 먹은 다음에 이제 라라랜드에 나온 그리피스 천문대를 가려고 합니다.
네. 사실 얘 이름이 뭐라고요?
얼스 카페요.
얼쓰카페. 여기서 우리는 조식을 먹을 거예요.
여기 얼스 카페. 네.
사람들이 되게 엄청 많습니다. 여기가 입구고, 네, 설아씨 지금 눈이 완전 엄마 눈이네요.
<laughs>
네,
뭐지?
또 먹어보겠습니다. 얼쓰카페 왔어요.
아, 내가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추지? 아, 됐다. 네.
얼쓰카페 와서 저희 이제 주문을 하고 98번 대기표를 받았습니다.
네.
벌써 98명이 갔다 가는 얘기겠죠?
아, 그렇겠죠?
네. 그래서 저희가 아침 치고 되게 많이 시켰어요.
네네, 왜죠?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으니까.
아. <laughs>
네. 그래서 일단은 음식을 나오면 또 먹어볼게요.
네.
설아씨도 한번 볼까요?
네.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 오늘 너무 화사하네요.
오늘 좀 화사하게, 꽃꽃하게, 꽃 입어봤어요.
네.
이건 하은이가 사준 이어링이고요.
아, 네.
이 커피는 진짜 막 아침을 깨우는 그런 커피여서 굉장히 dark하고 strong한 커피입니다.
네, 맞아요. 커피가 되게 맛이 있더라고요. 네. 오, 한번 드셔보세요.
네, 거의 얼굴만 한데요.
네, 진짜 얼굴보다 크네요.
겁나 진하네요, 진짜.
맞아.
그래서 저희는 음료, 뭐지? All day brunch를 3개 시켰는데 smoked salmon plate 시켰고 아보카도 토스트 시켰고 Earth acai bowl 시켰어요.
많이 시켰네요.
많이 시켰어요.
스프는 안 먹어도 괜찮나요?
네?
스프.
아, 스프 대신에 저희가 acai bowl을 시켰어요. Acai bowl을 옛날에 자영이랑 거기 호주 갔을 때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점심 한 끼로 먹었었는데
한번 제가 먹어볼 건가요?
네, 먹어볼 겁니다.
네. 한번 우리 맛있는 걸 많이 시켰기 때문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네, 먹어볼게요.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나오면 또 음식을 찍어주겠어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네. 네, 찍어볼게요.
알겠어요. 나중에 또 봐요. 자, 지금 설아 씨는 음식을 찍고 있어요. 설아 씨 이제 음식이 나왔는데 기분이 어떤가요? 한 개씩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이게 아보카도 토스트고요.
아, 요거요?
네.
네.
그리고 이게 smoked salmon plate with bagel and acai bowl.
아. 오, 네. 베이글, 아사이볼. 자, 예쁜 척 한번 해주세요.
아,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하고 이제 맛있게 우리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아, 괜찮아요, 저는.
아, 얼굴만 보여줄게요.
네. 아, 그럼 이렇게 할까?
들어보세요. 나오시나요?
네네.
음식이 또 나왔습니다. 우리 맛있게 이번에는 먹어보도록 하죠.
제가 조금 더, 조금만 더.
한번 우리 맛있게 먹어볼게요.
먹어보겠습니다. 자기 거 이거 먹어보세요. 이렇게 하고 토마토를 올린 다음에.
And I got my first taste of that backfiring on me. This whole reclassification and what got told to who and things like that. And I also agree with like
고수가 있네요.
근데 이제 우리 다음에 볼게요. 밥을 너무 많이 먹었나봐요. 너무 배가 부릅니다.
저희는 지금 항상 밥을 <laughs> 먹으면 배가 터질 것 같아요.
네, 뭐 작정하고 먹는 듯합니다.
<laughs>
하지만 또 미국 왔으니까.
그죠?
이렇게.
맛있게 먹어먹고 이제 가서 또 업데이트 드릴게요. 옆에 좀 한번 봐볼게요. 오, palm tree.
Hi.
Hi.
아, 사실 여기는 어딘가요?
아, 그리피스 천문대.
와, 여기 되게 좋습니다. 뭐 등산하고 와가지고 산에 올라온 것 같아요.
아, 저희요?
나 한번 봐줄게요. 너무 예쁩니다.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네, 일로 오세요.
와우.
어디 있어요? 할리우드 이쪽에 있는 거예요?
할리우드가 저기 있거든요.
보여요?
지금은 껴가지고 잘 보이진 않네요.
카메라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자, 우린 지금 어디로 가고 있죠?
여기가 그리피스 천문대입니다. 다행히 그래도 오늘 저희가 여기 평일이라 가지고 사람이 많이 없는 거라고 하네요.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원래 주차도 엄청 줄 서야 되거든요.
네, 저희가 여기 보시면은 장난 아니에요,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라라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랄랄랜
랄랄라. <laughs>
랄랄랜.
저희 바로 라라랜드.
장난이 아니네요, 진짜.
네, 들어주세요.
아씨, 완전 장난 아니에요. 오, 대박. 이게 바로바로 보이네요.
네.
완전.
바로 라라랜드.
라라랜 라라랜 라라랜. 한번 우리 사진 찍어볼 거예요.
네.
네, 그리피스 천문대에 왔어요. 볼 게 너무 많네요.
볼게 맞나요?
네, 날씨도 완전 좋고
원래 저쪽으로도 갈 수 있는데 저쪽이 막혀가지고.
오늘은 휴무라서 좀 막혀있는 날이네요.
네네네. 그래서 좀 안타깝지만.
저는 라라랜드에서 그 춤춘 그 나무 밑에 그쪽에 가고 싶은데 가가지고 이렇게 이거 알죠?
아, 나무 밑에. 뭐요?
탭댄스
<laughs>
그걸 쳐야 되는데 서라씨도 한번 해보실래요? 자, 탭댄스 한번 보여주세요.
아, 전 괜찮습니다. 좋네요. 여기 또 행복하게. 여기 또 밤에 오면은 진짜 예쁘거든요.
동전이 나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gasps> 그렇게 천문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또 닫혀서 이만큼 사람이 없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사람 진짜 많아서.
네. 한번 뒤에도 봐주시고 이렇게 사람도 많아요. 그 사람은 릴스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자, 또 한번 그걸 해보고 올게요. Hi.
안녕. Bye 해야죠.
Bye.
Bye.
설아 씨 그 손에 든 건 뭐죠?
아, 이거 브라이드 샀어요.
아, 브라자?
네, 프라다.
아, 어디서 샀나요?
아, 빅토리아 시크릿 샀습니다.
그 유명한 빅토리아 시크릿.
네, 맨날 항상 오면 한 두세 개씩 사가곤 했거든요.
네. 질이 좋다고 했죠?
네네네.
이제는 또 지금 어디 가는 건가요?
이제는 저쪽 건너편에 쇼핑몰에 가보려고 해요.
아, 쇼핑몰.
네.
와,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씨가 너무 좋네요.
맞습니다.
자, 이걸 눌러야지 켜지니까 이거 눌러요.
아, 눌러야 켜지는 건가요?
네, 눌러야지 커집니다.
네. 좀 가까이 오지 마세요.
한번 제가 찍어볼게요. 찍어드릴게요.
잠깐만요. 한 포즈 한번 취해보세요. 예쁘네요.
네.
제가 글렌데일 몰이라고 합니다.
네.
오, 다시.
글렌데일 아메리카나. 너무 예쁘죠?
와, 그 뒤에도 한번 여기가 타겟이었고요.
타겟 몰.
아, 우리가 온 게 타겟이었었어요?
타겟을 통해서 이제 온 거죠.
아,
타겟이 저 몰 안에 있고.
여기가 이제 가는 곳이.
네.
오케이, 또 봐요.
네.
여기는,
이거 꽃병에도 예쁘겠다.
오, 괜찮겠어요. 네. 오.
우리 집에 꽃병.
한 개 살까요?
한번 조금만 보고.
네. 여기는 쇼핑몰이라고 하네요. 좀 뭔가 그런 향초.
얘도 이렇게 꽃 하나. 응, 꽃 하나 넣기 예쁘겠다. 맞죠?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만 이 아기자기한 것들이 되게 많네요.
얘도. 네. 그래서 여기 향초도 예쁜 게 많고요.
네.
막 옷도 예쁜 게 많습니다.
되게 느낌 있어요, 지금.
예쁜가요?
되게 화사하게 나오네요. <gasps> 여기.
이거 나 향 좋아해. 나?
오, 좋다. 뭔가 되게 시원하면서 캔디 같은 냄새가 나네요. 되게 예쁜 곳이네요, 여기.
네, 여기 예쁜 곳.
네. 한번 또 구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설아 씨의 제일 친한 하은이가 제일 좋아하는 옷가게라고 합니다.
저도 좋아했어요.
아, 설아 씨도 좋아하는 건가요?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오, 한번 들어보세요. 한번 착샷. 오, 괜찮네요.
겸겸하네요.
귀염스 baby. 설아 씨가 좋아하는 양말 느낌이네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양말은 뭐죠?
네. 여기 또 우리 로션이 없어서 로션 사러 왔어요.
화장품 사고 싶은 거 있나요?
아, nothing. 로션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로션 종류도 많습니다. 완전.
이거 사볼까요?
네?
검정색.
어디 바르는 거죠?
입술.
아, 빨리 내려놓으세요. 여기 거리 되게 너무 예쁘게 나와요, 지금. 설아씨. 진짜 외국이네요. 잠시만요. 지금 배경이 너무 이쁩니다. 여기서 제가 사진 한 번 더 찍어드릴게요.
네.
네.
좋아요. 네, 여기 어딘가요?
아, 여기 지금 LA에서도 다운타운 와가지고.
네. 다운타운 아닌데요.
아, 다운타운 아니에요?
<laughs> 글렌데일 몰입니다.
여기 어딘가요? 아, 글렌데일 몰이네요.
이제 건너야 되는데 사진 찍느라고 못했어요. 아, 여기도 예쁘네.
아, 진짜 예쁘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저쪽에 있는 필즈 커피에 갑니다.
네. 아, 바로 저희, 아, 쉑쉑도 있네요, 저기.
네, 맞아요.
네, 여기는 필즈 커피라고 커피가 맛있는 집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어디라고요?
커피입니다.
네. 제일 맛있는 거는 저기 보면은,
아이스 민트 모히또.
네, 저는 저걸 먹을 예정이고요.
요거.
네. 설아 씨는?
저는 아이스 커피 블렌드 그냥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
네. 여기도 사람은 엄청 많습니다. 줄을 서서 주문을 기다려 볼게요. 네. 한번 봐주시고 인사해주세요. 네. 보여드릴게요.
열어보세요. 먹어보세요.
파묻혔어요. 잠시만요. 민트 향이 나고 있어요.
그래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설아 씨도.
네. 우리도. 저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볼게요. 여기는 필즈 앤 커피.
필즈
필즈 커피구나.
커피. 안 보이네요.
야.
먹어볼게요.
먹을게, 안녕. 우리는 킹타코를 먹으러 가요.
네. 아, 타코 좋아하시나 봐요?
타코를 처음에 먹었는데 또 먹고 싶어가지고 이번에는 다른 지점 킹타코로 갑니다.
네. 네. 다른 지점. 갑니까?
설아 씨는 어떤가요? 킹타코 괜찮은가요?
아, 저도. 아, 네네. 너무 좋고요. 아, 이거 뭐.
네, 설아 씨도 한번.
아, 네네.
어떤가요, 사라씨? 지금 킹타코 기대되나요?
너무 기대되고요.
<gasps> 되게 너무 예쁘네요. 우리가 아까 저기서 왔죠?
네, 저쪽에서 내려왔어요.
<gasps> 아, 진짜 이 거리 너무 진짜 예쁩니다.
거리 너무 예쁘죠? 저희는 이제 킹타코를 먹으러 돌아갑니다.
킹타코를. <gasps> 여기도 뭔가 있는 줄 알았는데 뭐 별건 아니네요.
저기 뭔지 모르겠어요.
<gasps> 가보도록 할게요.
네, 엄마야.
이제 우리 킹타코 왔어요. 킹타코 여기는 처음에 갔던 곳과 다르게 길 가에 있네요.
네.
그래서 우리가 좀 주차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 여긴 저 아까 그 몰에다 주차하고 와야 돼요.
네, 이름도 킹타코. 왠지 우리가 갔던 데 거보다는 더 깔끔한 느낌 날 것 같아요.
킹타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사람 너무 많지 않습니다.
깨끗합니다.
네. 킹타코 먹어볼게요.
깨끗합니다.
들어갈게요.
네. 아, 우리는 추러스를 한 개 샀어요. 사라씨 한번 먹어보세요.
네, 절로 가봅시다. 일로 해서 먹읍시다. 일로 와세요.
네.
아, 여기 앉을까요?
네.
와, 너무 좋아.
Here you are.
네.
한번 먹어보세요. Delicious? Yeah. 방금 구워서 그런지 되게 맛있어요.
따뜻하고.
응. 되게 집에 있습니다. 사람들 보시면은 엄청 많죠? 있습니다. 청초하네 우리.
힘들어서.
여기는 바다가 있어요. 너무 좋네요.
네.
아이고, 너무 날씨가 좋습니다.
네.
어떤가요?
안 추운가요?
네, 괜찮아요. 여기 보면은 뒤에 물레방아도 있고 한 바퀴 돌아볼까요?
뭐라고 하는 거? 저걸 뭐라고 하지, 근데? 진짜?
저거? 물레방아. 아이고, 너무 좋네요.
네, 진짜 좋습니다.
My wife 누워서 유영철을 보고 있네요. 참 그런 게 뭐가 재밌는지. 내일은 우리 어디 가나요, 사라씨?
유니버설 스튜디오.
네, 전 방금도 디즈니라고 생각했네요. <laughs> 유니버셜 가도록 하고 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봐요. 뿅.